과연 센터장과 성키로부터 도착한 메시지 D-talks 너 뭐야? 뭐야? 너무 궁금하죠? 과연 아처 관련일지 너무 기대되고, 그리고 진심이 담긴 PC방 꿀타임 보상 찬엠블 완전 성장권 차원의 큐브. 아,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 딜풀티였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인데 이건 뭘까요? 그리고 이달 아이템은 아벨로입니다. 자, 바로 알아보죠. 자, 던파에 대해 무엇이던 말해보는 D-talks, 모험가 여러분들과 던파 이야기를 나누는 소중한 시간이라고 합니다. 유튜브 던파 공식 채널에서 한다고 하고요. 던파를 사랑하는 모험가님과 여러 이야기를 나누고 궁금증을 해소하고요, 소통한다고 합니다. 출연자는 성성원 캐스터랑 삼룡이라고 부르죠, 홍진혁 센터장님. 네, 요렇게 두 분을 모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너무 원만이 형만 찾지 마라, 어, 나도 있다! 어, 옛날에 또 홍세라라고 해가지고 장미칼 파셨던 분 이번에 같이 등장해서 던파 공식 채널에서 소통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월 사일날 바로 다음 주에 생중계를 한다고 하니까 이것도 이제 많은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과연 여기서 어디까지 썰을 풀지, 어느 정도 이야기를 할지, 던파에 대해서 무엇이든 말한다고 합니다. 저도 이제 함께 할 테니까요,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신규 이벤트 PC방으로 가래요. 또, 또 PC방이야. 또 이번에는 홍스예요. 홍스. 오, 삼용 디렉터다 보니까 각자가 이벤트를 약간 책임지는 그 타이틀을 달고 있네요. 그래서 홍스, 홍세라 방금 봤던 그분의 PC방 이벤트라고 보시면 되는데, 혜택 한번 볼까? 일단은 똑같아요. 두 시간마다 이제 업그레이드 되는 보상 똑같고, 그리고 황금빛 주간 꿀타임 보상이라고 해가지고 어, 왜곡된 차원의 큐브 다섯 개, 그리고 완전 성장권 다섯 개, 찬란 엠블 두 개, 황금빛 신비한 자물쇠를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PC방 프리미엄 혜택으로 여러분들 앵코리아에건 상급 던전 입장권 무료 혜택, 그리고 이스핀즈 개전 버닝 효과 이렇게 추가된다고 합니다. 자, 뭐 주냐? 여섯 시간에 왜곡된 차원의 큐브를 줘요. 와우. 열두 시간에 완전 성장권 다섯 개를 줘요. 와우. 찬란 엠블렘 두 개 줘요. 와우. 그리고 신비한 자물쇠 이거 뭐야? 해방열쇠 한 개로 짜라락 띵 오픈 도어 하면 특별한 황금 주화 혹은 소형 단진의 황금 주화를 확률에 따라 얻을 수 있는, 그러니까 골드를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겠죠? 그럼 일주일에 몇 시간 해야 돼? 이십사 시간? 그러면은 일주일이 칠 일이니까 홀리 쉣! 개꿀 이벤트! 완전 개쌉 짱꿀 이벤트! 오, 약 세 시간 삼십 분을 하면 개꿀이에요. 자, 요거 그래서 확률이 어떻게 되는지가 좀 궁금하겠죠? 행운의 상자. 자, 황금빛 자물쇠. 아, 오! 야, 그래도 양심적이네. 삼십삼 퍼센트네. 그죠? 이러면 어, 삼삼삼삼삼삼이니까 약 삼분의 일의 확률로 이제 정직하게 나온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개꿀이다. 생각보다 개꿀이에요. 왜냐? 봐봐. 잘 들어봐. 왜곡된 차원의 큐브. 이거 경매장에서 천오백, 뭐 천칠백 이렇게까지 가는 개꿀 아이템이죠. 물론 이제 랭커들이 많이 구매하기 때문에 비싼 가격인 것도 있지만 여러분들 달달하잖아 솔직히. 이것만 해도 여러분들 거의 칠, 팔만 원 하는 돈, 그리고 완전 성장권 하나 하는데 뭐 이삼백쯤 하겠죠? 어, 그거 물론 이제 골든베리 가격이 좀 많이 싸지긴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부담스러웠던 가격이었는데 뭐 못해도 백만 원, 이백만 원 하는 거니까 그래서 천만 원이라고 치자고요. 그리고 찬란해불 두 개? 낭낭하죠? 그리고 황금빛 신비한 자물쇠 못해도 소형이니까 소형 그리고 대형 그리고 이달의 아이템이 나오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주간 이십사 시간 채우면 이만 사천 원이라고 쳐요. 피씨방 아무리 비싸봐야 천 원이죠. 뭐 더 비쌀 수도 있겠지만 이만 사천 원에 뽑을 수 있는 거 큐브값만 해도 뽕 뽑는다. 피씨방 세 시간 삼십 분 좀 부담스러워. 그럼 뭐 하면 돼? 캐니언에 가가지고 쌀을 캐면 이득이 두 배, 세 배 개소리였고요. 어, 던전앤파이터 이제 여러분들 매일매일 재밌게 즐기시면서 이제 추가적인 이제 보상까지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이벤트다. 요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피씨방비를 낭낭하게 벌고 싶다. 그러면 이제 피씨방 낭낭하게 가셔가지고 할 거 많죠? 뭐 핀도 아니면 뭐 스펙 든다? 그럼 오즈마도 가도 돼요. 여러분들 오즈마 경매 한번 노려보는 것도 <laughs> 괜찮고 캐니언에 가서 쌀 캐도 되고 얼마나 할 게 많습니까? 음, 굉장히 달달한 피씨방 이벤트다. 형장님 속마음을 말해! 오형짱! 속마음을 말해! 하면은 저번 달이 나았다. <laughs> 저번 달에 십이 강 낭낭하게 주고 레압까지 줬던 저번 달이 나았다. 어, 속마음을 말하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피씨방 이벤트 조금 음, 아쉽긴 하다. 음, 조금 아쉽긴 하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저번 달에 진짜 맛있었어요. 그죠? 그리고 이달 아이템 새로 추가된 거 아벨로의 카드첩 일곱 개 상자. 이게 여러분들 방금 피씨방 이벤트에서 나왔던 황금으로 나오면 그냥 개꿀입니다. 뭐야, 레전더리 카드 십팔 종을 준다고 해요. 그래서 레전더리 카드 십팔 종으로 얻을 수 있는 카드를 보면, 오 형장님 이거 너무 어려운데 정리해주세요. 꽝꽝꽝꽝꽝꽝꽝꽝꽝꽝꽝꽝꽝꽝꽝. 프리미엄 아벨로만 개꿀이다. 그럼 뭐야 이거 사천만 골드 교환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렇게 정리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어, 새로 추가된 배너는 모두 다 알아보았습니다. 어, 당분간은 뭐가 없을 것 같아요. 왜? 여기 나와있네. 뮤즈. 던파가 뮤즈 때문에 좀 총력을 기울이고 있죠. 사실 던파의 신캐릭터는 항상 시작이 중요했어요. 여러분들 기억하시나요? 던파의 가장 최근 신캐릭터 뭐였죠? 아! 던파가 회심의 신캐릭터 만들었다가 눈물 콧물 나왔었죠. 어설트 형장님, 저 어설트 재밌게 하고 있는데요. 형장님 무슨 소리예요? 어설트 너무 재밌는데. 저는 어설트 없으면 못 살아요. 어설트 없이 못 살아, 정말 못 살아. 에이! 자, 어설트 여러분들 흥했나요? 자, 어설트 인구 한번 보여드려야겠다, 이 시점에서. 자, 어? 세라핌이 일 등 당연한 거죠. 헤카테가 이 등 당연한 거예요. 버퍼잖아. 세인트가 삼 등. 오, 얘는 베크까지 있는데 삼 등밖에 안 돼? 그래, 여기까지도 오케이. 오, 벤데타 나왔네? 야, 역시 신캐릭터는 여기쯤 있어야지. 벤데타, 검제, 야, 얘는 뭐 환골탈태해가지고 한때 검죄 어 였던 애가 엄청나게 떡상해서 시대를 호령했었죠. 사마치정의 전설을 썼던 그 직업 검귀. 야, 신캐릭터는 여기 있구나. 염제 역시 홀백토솔 귀족이야. 인다라천 자수하는 애들 다 여기 있구나. 버서커 어? 마제스티 어? 오설트 어디 갔어요? 검신? 어? 네메시스 어? 다크로드 어? 얘 오지마 때 날라다니던 앤데? 팔라딘 에? 갑자기 토탈 이클립스? 레, 레이븐? 어? 얘 상향받고 좋아졌다고 했는데? 검, 검마? 지, 지니위즈? 어? 아슈타르테 오버마인드 어? 남런처 형창님 어디 있는 거예요? 아. 자, 오형짱 유튜브에 어설트 최다 조회수가 뭔지 아세요? 제가 랭킹 일 등 찍었을 때? 아니에요. 어설트 공략? 아니에요. 어설트 솔플? 아니에요. 어설트가 망한 이유가 최다 조회수입니다. <laughs> 아, 좀 슬퍼요. 예, 돈도 정말 많이 썼고 투자도 많이 해서 랭킹 일 등도 찍고 했었는데 어, 개같이 망해가지고 컨텐츠 존망했었거든요. 제가 이거 무자본도 했었는데 어, 망해버렸어요. 어쨌든 어, 이랬던 어설트 왜 망했느냐, 준비가 부족했죠. 사실 컨셉적으로 완성도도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 있었고, 갑자기 코난 발차기 하는 것까진 참아줄 수 있었는데 워커가 너무 못생겼고, 우리가 기대했었던 어설트는 이제 하늘로 날아오르는 아이언맨 같은 멋있는 위풍당당한 모습이었는데 막상 뚜껑을 까보니 웬 겐트 북물 새끼 타면서 깔짝깔짝거리고 있고, 물론 지금도 저는 재밌게 하고 있지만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리는 캐릭터라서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설트가 좀 많이 아쉬웠습니다. 그런데 블레이드랑 검귀는 방금 랭킹이 높았단 말이죠. 왜 블레이드랑 검귀는 잘 나갔어? 그냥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완성도 인정? 검귀 되게 잘 만들었죠? 원귀를 이용해서 이제 슉샥 슉샥, 그리고 당대에는 볼 수 없었던 정말 신박한 util들, 귀혼환보를 비롯해가지고 엄청난 channeling 절약 효과를 가지고, 그리고 당연히 최고의 성능을 보여줬었던 귀연참을 비롯해서 검귀 지금도 엄청 멋있잖아요. 엄청 재밌게 하고 있잖아요. 블레이드 그냥 캔슬의 GOAT. 머슬 시프트도 정말 좋은 편이었는데, 듀란달의 미라지도 정말 좋은 편이었는데, 에? 캔슬할 스킬의 데미지를 뒤에 이관해준다고? 정말 말도 안 되는 새로운 캔슬의 지평선을 열었잖아. 그래서 컨셉을 되게 잘 만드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뮤즈를 준비하기 위해서 던파가 이번 주는 솔직하게 말할게, 쉬어간다. 그래서 땜빵 하려고 뭐 한다? 이거 한다. 땜빵 하려고 D-talks 한다. 디톡스에서 뭐 소통 조금 하는 그런 시간이 될 것이다. 요렇게 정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최강 한파가 한반도를 덮었잖아. 던파도 약간 한파가 <laughs> 어, 이번 주에 조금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피씨방도 필요하신 분들만 가시면 될 것 같고, 뮤즈를 준비하기 위해서 이제 던파가 쉬어가는 한 주다, 이렇게 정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들한테 던전앤파이터 관련 소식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최선을 다해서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형짱이었습니다.